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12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제 성탄절 큐티로 넘어와서 오늘부터 이사야 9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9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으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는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말씀 앞에 서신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하루가 지나면 성탄 전야가 되어지고 또 하루가 지나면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한 해가 참 빠르죠. 그리고 몇 분들과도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마는 여러분 요즘 요 근래에도 마찬가지지만 성탄절 분위기 납니까?
우리가 예전에는 성탄 캐롤송이 곳곳에서 많이 들렸는데 저작권 문제 때문이라죠. 시내에서는 성탄 캐롤 듣기도 어렵고요. 또 성탄절 하면 구슬군 냄비라든지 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또 시골에 있어서 그런지 구슬군 냄비를 제가 본 기억이 <laughs> 없습니다. 시내에 나갈 경우도 요즘 연말이라 바빠서 많지 않고, 그러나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산타클로스나 선물 혹은 시내에서 흘러나오는 캐롤, 젊은이들의 어떤 사랑 이런 것과 달리 사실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빛이 되시고 기쁨이 되시고 평화가 되시는, 우리 인생의 진정한 빛과 기쁨과 평화가 되시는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인생의 질고와 인생의 고통과 인생의 어지러움을 주님께서 해결하시고 정말로 우리의 참 인류의 구원자가 되셨다. 온 왕, 온 우주의 왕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이 성탄의 진정한 의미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 9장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이사야 9장 오기까지 이사야서 7장 이하의 말씀들을 보면 7장 8장에 이어서 이 유다 왕국의 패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패망에 대한 이야기. 아하스 왕, 유다 아하스 왕이 그의 무능과 무지로 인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고 저 외세력, 외국의 세력인 아수르를 의지함을 통하여 그의 무능과 무지가 드러나고 따라서 결국은 패망할, 심판할 민족이 된다라고 하는 미래를 조금도 알 수도 없는 이 무능과 무지의 리더를 통하여 그 유다의 심판이 예언되는 장면이 바로 직전에 나오고, 그럼 그와 비교해서, 비견 대비해서 오늘 9장에는 진정한 왕, 영원한 왕, 그리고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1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해 볼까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스불론과 납달리는 아주 비옥한 농토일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연결하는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앗수르가 쳐들어오든지 외세가 들어올 때 이 스불론과 납달리부터 점령되는 것이 일반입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이제는 어떻게 해요? 영화롭게 하셨다. 영화롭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굽어진 것을 곧게 하시고 바로 멸시당하던 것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것. 그리고 전에 고통받던 자들이 흑암에 있었는데 이제 흑암이 없어진다는 말은 뭐예요? 빛이 있다는 거예요. 빛이. 여러분, 인생의 빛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볼 수 있는 것도 빛이 있기 때문이고요. 우리가 이 어두운 인생, 무지한 인생을 살아가는 길에 빛이 있어야 그 빛을 따라 우리가 갈 길을 가늠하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 인생이 참 긴 것 같아도 길어야 100년이에요. 길어야 100년. 저도 이제 100년으로 치면 거의 반 왔습니다. 아마 100년까지 가기 힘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건 뭡니까? 이게 그리 오래 걸리지 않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지금 어린 시절은 그것이 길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지난 세월을 바라다 보는 우리 어르신들, 80세, 90세 어르신들을 만나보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누구라도 다른 말씀을 하시면 좋겠어요. 아니야, 나는 인생이 너무 길어. 지금 너무, 너무 길게 느껴져. 금방 지나가지 않아. 이런 말씀을 누구라도 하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들어본 기억이 없어요. 다 금방 지나간대요. 금세 지나간대요. 우리 젊은 사람들은 어르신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 깨닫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인생의 빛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변에도 보면 그런 예화는 너무나 많아요. 그 테너, 3대 테너라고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호세 카레라스라고 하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3대 테너 중에 가장 이 몸이 얇은 사람이죠. 그분이 젊은 시절 백혈병으로 인해서 죽을 고비를 맞이한 겁니다. 그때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낫게 하시면 제가 정말로 하나님 영광 위해서 내 삶의 모습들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기적적으로 그가 백혈병이 극복이 되었고 정말로 그가 그러한 약속대로 선한 영향력과 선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에게 빛이 비춰진 겁니다. 비록 백혈병이라고 하는 정말로 고난과 흑암으로 그의 삶이 정말 괴로울 때 그가 백혈병이 나았다는 것도 기적이지만 깨달았다는 거예요. 빛이 비쳤다는 거예요. 빛이 비쳤다는 것은 그냥 육체적인 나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뭐가 깨달아졌습니까? 인생에 진짜 중요한 게 뭔가가 깨달아졌다는 거예요. 더 많은 유명세와 더 많은 돈과 더 많은 고난에 우리는 사실 너무 목매달고 살고 있는 것이, 거기서 헤어나오기가 어려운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거 싫어한 사람 저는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생이 길지 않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이 길지 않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늘상 말씀하신 것 같이 거기에 빛이 있는 겁니다. 길지 않는 우리의 유한한 인생에 더 가치 있는 것은 돈이나 명성이나 권력이 아니라 사랑이요, 나눔이요, 함께함이요, 아픈 이들의 마음을 쓰다듬음이요, 나아가서 내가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아름다운 선물이 될 수 있는 그 가치 있는 인생이 참 빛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었고 우리의 삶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2절 이하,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쳤도다. 비치도다. 그렇습니다. 이 빛이, 이 깨달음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일어나서 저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모든 비전과 세상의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참 삶의 빛과 예수 그리스도의 참 진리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진리를, 세상의 가치를 쫓았던 아하스 왕은 결국 어둠 가운데 멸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빛을 찾아가는 이들에게는 영원한 구원과 기쁨과 평화가 넘치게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3절 이하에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니. 전쟁에서 승리하고 바로 이 인생의 고통의 문제에서 놓임받되어지고 인생의 모든 것들 속에서 참 전쟁이 없는 상태의 평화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오시면 우리의 모든 것이 세상적인 욕망들이 내려지고 낮아지고 주로 말미암아 참 평화가 저와 여러분에게 온전히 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간단치 않은 문제입니다, 여러분. 내가 단순히 예수를 믿었다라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통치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 예수님의 통치는 여러분이 매일 성령 충만한 삶을 누릴 때 가능한 것이지 내가 단순히 예수를 믿었다는 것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예수를 입술로 고백한 것을 넘어서 여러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도 나의 심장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내가 살아낼 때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할 때 우리의 인생에 참 평화와 기쁨이 가득한 것이다. 여러분, 단순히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인생이거나 단순히 나의 종교란에 기독교, 개신교라고 적는 정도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매일의 삶이 말씀 가운데, 찬양 가운데 늘상 순간마다 내가 호흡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영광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정말 24시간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이란 책을 써냈죠. 유기성 목사님. 저는 처음에 야, 이거 너무 지독한 말씀이 아닌가, 인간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정도 생각했는데, 오늘 마지막 7절에 하나님 열심에 대해서 나오지만 그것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그러한 마음으로 날마다 정말 지독하리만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나의 삶의 24시간을 하나님 앞에 꼭 붙들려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더 친밀하지 못한 이유는 주님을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 주께서 나 가운데 역사해 주십시오 라고 정말로 지독하게 우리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역사가 나타나고 반드시 그의 삶이 열릴 것이니, 그러한 예수님을 온전히 맞아들여서 우리의 기묘자, 모사라, 평강의 왕, 영원하신 왕, 그 하나님의 열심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들임을 통하여 참빛, 큰 기쁨, 큰 평화가 가득하여져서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런 의미로운 존재로 다가설 수 있는 이 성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섰습니다. 성탄을 맞이하며 첫 번째 큐티를 시작했습니다. 주님 오셔서 우리의 참빛, 큰 기쁨, 큰 평강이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입술로만 주님을 고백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맛보아 알 수 있도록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당신의 귀한 모든 권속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최고의 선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 본받아 하나님, 우리도 누군가에게 참 의미 있는 존재와 선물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